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물건은 양산 물금 신도시에 소재하는 우남퍼스트빌 52평형인데요. 일단 주변 환경부터 둘러보시겠습니다. 해당 우남퍼스트빌 정문이고요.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단지 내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해당 107동이고요. 해당 세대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반대쪽에서 보시면은요, 107동 해당 세대, 그러니까 위에서 세 번째 층인데요. 해당 동을 반대쪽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되시고요. 주변 가로망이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량로라고 했는데 그 대로는 아니고 중로로 보입니다. 쭉 가보시면은 해당 우남퍼스트빌 아파트가 되고요. 노선버스 다양하게 운행되고 있고, 보시면은 직진하면 양산타워, 좌회전 양산경찰서, 우회전 범어고등학교, 직진하면은 시청버스터미널, 우회전하면은 부산 지하철 남양산역, 좌회전하시면은 소방서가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 보시고요. 해당 우남퍼스트빌 아파트는 해당 위치가 되겠습니다. 사건표 같이 한번 열어보시겠습니다. 2021 타경 3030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2676-6번지 양산 물금 우남퍼스트빌 107동 총 18층 중에 16층이고요. 2007년도에 준공이 된 640세대 9개동 아파트인데 해당 아파트는 52평형, 공급면적 52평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대지권 26.4평과 전용면적 38.9평이 일괄 매각이 되고요. 감정금액은 4억 1천만 원이기 때문에 공급면적 기준으로 하면은 평당 788만 원이 되겠습니다. 해당 경매는 2022년 1월 27일 1차 경매에 입찰하셔야 되고요. 소유자가 전입이 되어 있는 세대이면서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 시에는 소유권은 이전되고 그 이외 권리는 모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사건표 보셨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법원 경매 기록 안에 있는 법원 문건 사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은 해당 세대 현관이시고요. 해당 동은 107동이니까 전체 동 중에서 107동 남서쪽에 좌측 라인이 되겠습니다. 위에서 그러니까 18, 17, 16, 18층 중에 16층 물건이 되시고요. 그리고 3bay, 4bay인데 기본적으로 4bay인데 방 하나, 둘, 셋, 넷, 방 4개, 욕실 찾아보겠습니다. 욕실 하나, 둘, 거실, 나머지 드레스룸, 전실 같은 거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방 4개에 욕실 2개, 거실로 구성이 된 포베이 구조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보셨고요. 네이버 부동산 가격 정보 살펴보시겠습니다. 입찰 가격 선정할 때 참고하셔야 되는 부분이십니다. 52평형 아파트만 뽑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물, 매매 매물입니다. 낮은 가격은 4억 9,500만원, 높은 가격은 5억 5천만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감정 및 최저가는 4억 1천만원인데 매물은 낮은 금액 4억 9,500, 높은 가격 5억 5천입니다. 실질적인 시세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요, 4억 5천만원에서 5억 1천만원, 하한가가 4억 5천만원, 상한가가 5억 1천만원, 같은 평형 중에서 해당 물건은요, 최소 이 구간 중에서 가운데 중간값은 확실히 넘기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한 4억 7천, 4억 8천은 확실히 넘기는 물건이고 5억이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해당 감정가, 최저가는 4억 1천만 원이니까 1차 경매에 당연히 입찰하셔야 될 것 같고요. 2021년도 11월, 작년 11월에는 11층이 4억 8,500, 8월에는 5억, 5억 2,500, 6월에는 5억 1천, 4억 8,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세 매물, 같은 평형 전세 매물 나와 있는지 확인 없습니다. 월세 매물, 예, 없습니다. 만약에 전세 매물이 있다면은 매매가 대비해서 68에서 71% 정도의 전세 가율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지가 지금 괜찮은데 앞으로 계속 입지가 좋아지는, 그래서 가치가 잘 유지되는 입지인데요. 해당 아파트 양산 물금 우남퍼스트빌 위치가 되는데 신주중학교, 물금고등학교 인근에 있습니다. 범어고등학교, 황산초등학교가 동서남북에 포진되어 있고요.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부산대학교 부산대학교 병원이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 밑에는 그 디자인 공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남양산역은 직선거리 찍어 보겠습니다. 직선거리 찍어 보시면은 900m 좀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실제로 도보로 간다고 할 것 같으면은 1.3km 정도 여유 있게 말씀을 드리고 1km에 7분, 8분 정도 걸리니까 한 10분 정도면은 걸어서도 다니실 수 있는 부산 지하철 남양산역인데, 향후에 부산, 양산, 울산으로 쭉 이어지는 광역철도 35번 국도 이용하는 트램 노선하고 쭉 연계되는 그런 광역전철과 연결되는 그 현재 지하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구도심이 오봉이라는 오봉초등학교, 그 옛날에 오봉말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범어리인데요. 구도심 내에는 멀지 않습니다. 양산시 국민체육센터, 양산시립중앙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강물 잘 흘러가고요. 황산공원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 지나가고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광역교통망 간단하게 언급하시면은 남양산 IC가 있습니다. 남양산 IC를 통해서 경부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지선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재 위치 좋고 향후 입지 더 좋아져서 가치 보존 잘 될 수 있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건은 비조정지역입니다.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합니다. 그래서 본건을 취득하셨는데 1주택이나 2주택이 되시는 거라면 낙찰받으신 금액의 1.3%, 왜 1.1이 아니가 1.3이냐면은 국민주택 규모를 넘어가기 때문에 3, 국민주택 규모 85제곱미터 전용면적 이하이면 1.1, 3주택이 되시면은 9%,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3.4% 취득세 적용 받으시고요. 경락대출이 가능하신 분은 1억 5천만 원 여유있게 1억 5천만 원 정도 자금, 자기 돈이 있으시면은 경락잔금 내시고 그 계약금, 입찰보증금 포함해서요. 그렇게 내시고 취득세도 내시고 부대 비용도 부담하실 수 있습니다. 2022년 1월 한 달이 딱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많이 힘드실 것 같지만은 주말에 황산공원도 한번 걸어보시는 여유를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